우리 또 장유자이님도 여기 똥, 똥개잖아.
네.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재개발을 또 쳐다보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그 재개발을 잘 알 거잖아.
네. 네, 그렇죠.
저기 뭐 재개발 한단다 하는데 하락장 때는 관심이 없어.
네, 맞죠. 네. 네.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laughs> 저기 입주권 사면 망한다.
한, <laughs> 네.
그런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하락장 때는.
아, 네, 그, 네.
근데 상승장이 와버렸다. 흐름이 좋다.
그렇죠.
그러면 어, 지금이라도 빨리 사서 조합원이 돼야 되겠다.
예. 음, 음,
나중에 입주해야 되겠다.
예.
그런 생각들을 의외로 많이 할 겁니다.
아, 네.
그러면 그때 이제 수요가 생기는 거죠. 그때 수요가 생기면 팔면 돼, 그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수요가 생긴다는 건 이제 관심을 받기 시작하는 거고, 이제 거래가 되면서 오르기 시작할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푹 묵혀놓은 거를 그때 이제 꺼내서 팔고 떠나자, 우리는.
음, 음, 아, 네.
그런 전략입니다.
그럼 지금 시점으로 봤을 때 매수 타이밍은 맞습니까, 일단은?
그게 타이밍이라는 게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내가 만약에 이 구역을 엄청 사고 싶다, 이 구역을 정말 투자하고 싶다 하면 저는 언제나 지금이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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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이 제일 빠르다.
예, 오늘이 타이밍이다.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했다고 해서 오늘 샀는데 더 떨어질 수 있잖아.
아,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그걸 모른다는 거죠. 더 떨어질지.
사람들이, 사람들이 근데 되게 예민하더라고요. 오백만 원 싸게 사냐, 비싸게 사냐, 거기에 되게 예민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멤버십 영상에 보면 그런 제목이 있어.
네, 네. 아, 살 때를 생각하고, 예, 그렇죠.
불인이는 살 때 어, 고민하고 신중하고, 고수는 팔 때를 생각한다.
그렇죠. 비싸게 팔면 되죠.
뭐 살 때 이 매물이 좋을까 저 매물이 좋을까, 뭐 이게 오백만 원 쌀까 저게 오백만 원 쌀까, 기다리다 보면 조금 더 싼 게 나오지 않을까, 막 엄청 신중하고 엄청 고민을 많이 해요.
네, 네, 네.
근데 하락장이다, 분위기 안 좋다, 그러면 더 싸게 팔아버려 그냥.
<laughs>
예, 살 때 그렇게 신중했으면서 팔 때는 그냥 겁이 나서 덜컥 싸게 팔아버려.
그렇죠.
근데 고수들은 그냥 푹 묵혀놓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예, 푹 묵혀놔, 푹 묵혀놓고 있다가 오백을 비싸게 주고 샀던, 뭐 다른 좋은 매물보다 조금 안 좋은 걸 샀던, 그냥 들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네.
들고 있다가 뭐 올랐다, 그럼 팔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 네.
그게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생각 드는 게 뭐냐면 부산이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그렇, 네. 아, 네.
뭐 인구가 준다, 일자리 없다, 뭐 노인밖에 없다, 노인과 바다다, 뭐 이런 말들이 많고, 그 다음에 아파트가 너무 많다.
그렇죠. 일자리 없다. 네. 네. 바다다. 예. 네. 네, 그렇죠.
부산에는 뭐 노인가, 요즘은 또 노인가 아파트다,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
<laughs> 그렇죠.
공장 다 쫓아내고 아파트만 짓는다, 이런 말들이 많아요.
그렇죠. 네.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정말 인기 없는데 아무 때나 사놓고 푹 묵혀두고 있으면 언젠가는 다시 오르겠냐, 그런 생각도 많이 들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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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생각입니다. 몇십 년 뒤에 미래는 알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몇십 년 뒤에 미래에는 점점 점점 그렇게 수익을 얻는 게 힘들어지지 않겠냐.
<laughs> 아, 아,
예, 완전 외곽이나 완전 인기 없는 그런 지역이나 동네는 서서히 소멸할 수도 있, 다는 생각도 들어요.
아, 아, 소멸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리 지금 재개발을 한다고 막 이렇게 추진하고 하지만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을, 괜찮아.
네.
지금은 아직까지도 괜찮다고 보는데 나중에 한 이십 년 뒤나 <laughs> 뭐 이럴 때 미래에는 그냥 재개발하다가 소멸도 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들어.
네. 아, 그렇죠. 예. 아, 아, 예.
예. 그래서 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너무 초기는 하지 말자. 예, 너무, 너무 초기라 하면 이제 막 시작하겠다고 출범해가지고 어, 동의서 막 걷고 있다.
아, 너무 초기의 기준이 뭡니까, 일단? 예. 아, 동의서 걷는. 아,
그런 데는 좀 피하자.
음,
다만 동의서 걷는 데가 정말 입지 좋은 데다.
네. <laughs> 네.
뭐 제가 말하는 입지 좋은 데는 인기 좋은 곳도 포함입니다.
음,
예.
아,
예를 들어서 뭐 해운대나 수영이나 광안리나 이쪽에 누구나 좋아하는, 그렇죠.
네. 예. 누구나 좋아하는. 그렇죠. 예.
누구나 좋아하는, 그 누구나 좋아하는 게 전국적으로 다 좋아하는 데예요. 그런 데는 부산 사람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런 데는 이제 뭐 동의서 걷는다 그러면 금방 걷고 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네. 아, 네.
그런 데는 빼고 나머지 이제 정말 외곽이나 소외된 데 이제 동의서 걷는다 그러면 거기는 정말 오랫동안 <laughs> 물릴 수도 있다는 거.
아, 아, 예. 아, <laughs> 아, 아.
예. 그런 걱정이 든다.
할타님, 근데 부- 부민 이 구역 돌아보니까 좀 구역이 큽니다.
예. 구역이 큰데 되게 커요.
네.
지금도 계속 부민이 구역입니까?
요까지, 요 앞에까지 부민 이 구역입니다.
얘기를 해야지. 지나왔잖아. 예.
<laughs> 저 지금 버스 정류장 있지 않습니까?
어. 예, 예, 예. 아, 저기 버스 정류장 여기 보이는.
네, 저까지. 네, 네, 네.
아, 아.
저기까지 이 구역이고, 이제 삼 구역으로 갑니다.
그럼 이제 삼 구역 하면서 이 구역 얘기 마무리하면 우리가 이 구역 얘기를 너무 안 한 것 같아. 예.
<laughs> 네.
지금 사업시행 인가 통합심의 넣었습니다.
넣었습니다.
예, 넣었고 조합 설립이 이십삼 년도에 돼가지고 이십삼 년도에 시공사 선정했더라고요.
네. 네.
보니까 비교적 어떻게 보면 좀 빠른 시간 안에 통합심의를 넣었다.
아, 네. 속도는 빠르네요.
예, 지금 보니까 당부드리는 말씀이 될 수도 있는데 사실까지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요즘 보니까 조합들이.
아, 예. 네.
그리고 요즘은 통합심의로 또 바뀌었잖아요.
네.
예전 이 통합심의가 뭐냐면 뭐 건축심의, 교육심의, 뭐 교통영향평가, 뭐 온갖 심의들이 많아.
음. 심의, 심의, 어, 묶어서 한다.
그런 거를 옛날에는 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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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지금은 이제 통합으로 한다.
아, 네.
막 그런 건데 그렇게 이제 제도적으로는 빨리 할 수 있게끔 좀 개선을 했어요.
아, 아, 아.
개선을 해서
할타님 요쪽부터 이제 삼 구역입니다. 여기.
아, 이 삼 구역입니까?
네, 요 밑에부터.
예. 그럼 이 구역, 삼 구역 우리 뭐 같이 얘기하면 되니까 그렇게 이제 해서 빨리 돼.
네. 네, 네. 네.
예. 빨리 되는데 사시부터 조금 삐걱거릴 수도 있더라고.
네. 아, 속도가.
첫 번째 위기가 뭐냐면 공사비 문제가 아니고, 아, 공사비 문제죠.
아, 공사비 문제.
마, 맞아요.
네.
그러니까 공사비 문제와 같이 이제 나오는 게 조분가 문제예요.
아, 그렇죠. 민감하죠.
사업시행 인가가 났다.
네.
그러면 이제 감평을 발표하고 조합원 평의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때 본인 집의 감평이랑 조분가랑 발표를 해.
아, 아.
요 한번 난리가 나거든. <laughs> 요때.
맞, 네, 맞.
잘 되다가 요때 한번 삐걱거립니다. 그때 한번 삐걱거리고 그 다음에 관저 때 뭐 이주라든지 철거 과정에서도 좀 삐걱거리고 한데, 조합원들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재개발은 빨리 되는 게 장땡입니다.
음, 네, 네. 아, 잡음이 있다. 네, 네. 그렇죠. 빨리 해야지.
예, 빨리 빨리 하고 빨리 아파트 짓는 게 공사비도 덜 오르고 장땡이에요.
네, 네.
장땡인데 조합원들이 많으니까 다 본인의 이해관계가 걸려 있고 하니까 본인의 주장을 막 하는 거죠.
그렇죠. 아, 네.
우리 집은 왜 간평이 작아? 막 이런 식으로 막 주장을 하고, 우리 집이 뭔가 불리하다, 뭐 이런 게 또 많이 생겨.
<laughs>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협조 잘해서 예, 빨리빨리 될 수 있도록 부민 이 구역 조합원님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조합장님 이하 그렇게 잘해서 빨리빨리 아파트 짓자.
아, 음, 음, 네, 네. 음, 네.
요거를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말씀드린과 동시에 삼 구역입니다. <laughs> 여기 삼 구역이죠. 여기 또 삼 구역입니까?
그렇죠. 삼구역이죠. 요, 일단 요 집 한번 보시지.
아, 요 밑에도 다 삼 구역입니까? 예.
거의 노후도 만점 나왔거든요, 여기도.
아, 노후도 만점 나왔다고요?
네, 거의 만점입니다.
<laughs>
보시면 부민초등학교 할타님 저 보입니다.
아, 부민초등학교도 보이고.
예, 제가 한번, 제가 한번 구역에서 걸어가 봤거든요.
아, 보이네, 보이네. 맞아, 맞아. 예.
한 이 분 정도 거의 뭐 초품화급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민 삼 구역의 장점이 이 구역 대비해서 장점이 학교가 가깝다는 거.
네. 음. 그렇죠. 가깝고 또 이제 부민초등학교가 이제 개축해가지고 이제 시설이 엄청 좋거든요.
예. 예. 어, 왜 보니까 좋아 보여.
네.
예. 그 아까 뭐 질문, 예.
일단 제가 그 부민 삼 구역 시공사 선정 영상을 제가 봤는데 건설비 물가 상승에 비례한 공사비 상승 절대 없다는데 맞는 답변입니까 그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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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박제해가지고, <laughs> 박제가, 예, 나중에 얘기해야죠.
네. <laughs> 아, 보입니다. 예. 예. 네.
얘기해야 되는데, 보통 보면은 공사비 인상 없음, 막 이렇게 시공사 선정할 때 내가 또 하 조심스러운 게, 절대 부민 삼 구역과 두산 이야기 아닙니다.
네. 네. 아, 네.
예.
<laughs> 예.
두산 이야기 아니고, 그동안에 다른 구역들 역사를 보면 시공사 선정할 때 보통 보면 공사비 인상 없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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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없음. 네, 맞죠.
막 이런 식으로 홍보를 엄청 많이 해요.
네. 네.
거의 대부분 다 그렇게 홍보를 해. 홍보를 하는데, 자, 기존에는 그 깨알같이 적어 놓는 게 있어.
아, 예. 네.
물가 상승률만큼은 인상하겠다.
아, 네.
깨알같이 적어 놓는 게 있는데, 또 트렌드가 뭐냐면 물가가 상승해도 공사비를 안 올리, 안 올리겠다.
네. 네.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는데,
아, 할타님 한번 view 한번 보시고 가시죠.
아, 저기 자, 내가 이야기하는데 형 끝내 옆에서.
네.
예, 예, view 한번 봅시다.
<laughs> 아, 예.
예. 지기네. 맞죠? 아, 아.
오늘 또 바람도, 네.
자, 여기는 보니까 city view도 나오고 저쪽으로 보면 또 바닷가도 나올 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와, 도시와 바다가 어우러, 어우러진 그런 view가 나오겠네.
네. 네.
야, 행배야, view 죽인다.
<laughs> 네, 맞습니다.
맞지? 와, 죽입니다. 어쨌든 뭐 말을 계속 이어가자면, 그래서 물가가 아무리 올라도 공사비 절대 안 올리겠다 하는데, 물가가 아무리 올라도 공사비를 절대 안 올리겠다고 해서 진짜로 그렇게 한 사례를 난 못 봤어요.
네. 네.
<laughs> 아, 네.
예. 항상 착공 직전에 공사비로 갈등이 엄청 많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항상 공사비로 갈등이야.
아,
그래서 이번에도 뭐 삼호가든도 내부 속사정은 우리가 모르죠.
그렇죠.
압니까?
그렇죠. 모릅니다, 일단.
장군님 조합원님이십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 네네.
삼호가든 아니죠. 내부 속사정은 몰라.
아,
모르는데 기사상으로 표면적인 이야기는 공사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지를 했다.
네.
이거지 않습니까?
아, 아크로니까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항상 공사비에 갈등이 있는데, 아, 우리는 십 년 전에, 십몇 년 전에 입찰할 때 그때 약속한 것처럼 공사비 한 푼도 안 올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아, 아,
그런 시공사를 한 번도 못 봤어. 뭐 시공사 얘기가 나와서 얘기를 또 드리면, 시공사도 사실 봉사단체는 아니잖아요.
네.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이익 집단이야 사기업이거든요.
그렇죠. 예, 이익 집단이죠. 네. 네, 그렇죠.
본인들의 이익이 우선입니다. 예, 손해를 보면서까지 조합원들을 위해서 봉사하겠다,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그, 네, 네. 네, 그렇죠.
자기들도 다 이익을 챙겨야 되는 입장에서 손해를 감수하면서 물가가 엄청 올랐는데, 다른 데는 십 년 뒤가 될 수도 있겠죠.
아, 네네.
재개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십 년 뒤라 가정합시다.
네, 네,
십 년 뒤에 착공을 하려고 하는데 다른 데는 공사비가 천오백 막 이라는데 우리 그때 육백에 <laughs> 계약했으니까 육백에 해달라.
네. 아, 아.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요. 예.
어, 그래서 내가 이걸 왜, 왜 얘기하냐면 시공사도 시공사 나름대로 다 독소 조항이 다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아, 예.
예, 예를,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네,
시공사 선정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네, 네.
분양가 마음대로 하게 해주겠다.
그렇죠.
조합원, 조합원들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하게 해주겠다.
네네.
그 다음에 골든타임 분양제 하게 해주겠다.
어, 네,
왜냐하면 그 분양할 때 시장이 안 좋으면 나중에 구분양을 하든지 뭘 하든지 골든타임에 시기가 좋을 때 하게 해주겠다.
네, 네.
그렇게 하면서 또 얘기하는 게 대물변제 해주겠다. 미분양이 나면 다 떠안겠다.
그렇죠. 다 떠안겠다.
우리가 다 떠안아주겠다.
네. <laughs>
이 뭐 얼마나 이거 좋아.
자선봉사단체 아닙니까?
어, 뭐 지금 현재 시세가 평당 이천인데 조합원들이 삼천 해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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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삼천 해주겠대. 그리고 삼천이니까 시세가 이천인데 분양가를 삼천에 하면 미분양 안 되겠어요?
어, 그렇죠. 미명되죠.
어, 그런 걱정이 있는데 시공사에 다 떠안아주겠대.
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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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기들 다 사겠대. 대물변제를 하겠대. 와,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엄청나죠? 그런 공약을 되게 많이 하잖아.
아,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근데 거기에 독소 조항이 뭔지 압니까?
예. 네. 어떤 겁니까, 일단.
최초 분양 가격으로 분양할 때 대물변제 해주겠다. 이렇게 적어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일단.
근데 그거를 작게 적어 놓겠죠.
네. 안 보이게, 모르게.
안 보이게.
아,
대부분의 조합원들은 그 모르겠죠.
아, 그쵸.
그렇게 합니다.
네.
예, 그런, 그러니까 그런 빠져나갈 구멍을 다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만약에 이 구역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어, 저 구역은 <laughs> 평당 공사비가 육백삼십만 원, 육백오십만 원인데 저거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육백오십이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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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대박이구나.
<laughs>
여기 무조건 투자해야 되겠다 하면 힘들 수도 있다는 거, 예, 아닐 수도 있다는 거.
네. 아, 그쵸. 아, 맞습니다.
그거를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두산이 약속을 뒤집고 많이 올린다.
네. 네. 음.
그 얘기 절대 아닙니다. 그건 내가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laughs> 할타님 좀 불인의 질문에서 지금 두산 위브라서 약간 조합원분께서 좀 아쉬워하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추후에 제니스로 업그레이드 가능성도 있나요?
그렇죠. 예, 예. 그거는 모르죠. 예, 그거는 모르는 게 항상 예를 듭니다.
아, 네.
대연비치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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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대연비치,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대연비치.
푸르지오였잖아요.
네, 네,
푸르지오였는데 조합원들조차 그런 얘기를 많이 한 게 무슨 서밋이 되겠냐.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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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서밋 안 해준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 그래서 힘들다. 서밋 안 바꿔준다. 바꿔줬잖아.
그 막, <laughs> 아, 그, 음, 그, 예, 그쵸.
<laughs> 예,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반여에도 에스케이, 원래 아스트룸이었잖아요.
예.
에스케이뷰였는데 드파인으로 바꿨잖아요.
네, 예, 바꿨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모릅니다.
네, 아, 네. 구독자분들 저희 나, 날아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구독해 주셔야지.
<laughs> 열로 할타님, 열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저희 지금 좀 고생하고 있습니다.
예, 예, 구독해 주셔야지. 예, 예.
네, 할타님. 경사 한번 보십시오, 지금.
제가 경솔했다는 거.
<laughs>
구독 필요 없습니다. 와이구야, 요, 요서 한번 굴러버리면 구독, 구독해 주겠나?
할타님 한, 한번 고르실래요?
예.
저번에 감천에서 못 골랐는데 한번 고르실래요?
아. 이 사람이 혹시 저기 장, 장유자이님 혹시 뭐 부동산 유튜브 뭐 준, 준비하고 있는 거 있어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아닙니다.
공인중개사 땄나 이번에? 내가 왜 자꾸 암살을 하려고 해?
<laughs> 할타님, 근데 제가 할타님 영상을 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집에서. 그럼 저희 애가 한번 보거든요.
예.
그럼 저희 애가 할타님 성대모사를 해요.
그래. <laughs> 뭐라, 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할타님? 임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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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요, 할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기에 대해서.
임마 이거는 내가 자주 했는데, 는 안 했는데, 아드님 교육을 잘 시켜야 될 것 같아.
네. 아, 그래요?
예.
<laughs>
내가 얘기한 적이 없어. 내가 어디, 누구한테 하겠습니까?
아, <laughs> 아, 네. 네, 레전드 영상에서 풀 대출 받아라니까.
예. 예. 아, 아, 아.
임마 이거, 임마 이거 그거. <laughs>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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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다 구역입니까? 아, 근데 일 차죠.
네, 구역입니다, 할타님.
대신 푸르지오 일 차죠.
일 차, 예, 일 차 푸르지오고 요 옆에가 이 차입니다.
이 차고, 예.
예, 요 저기 보이는 데가 해모로고 그 뒤에가 이제 서대신 사 구역.
예. 그렇죠. 자, 서대신 사 구역도 보십시오.
네.
내가, 제가 재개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는 게 서대신 사 구역 저것도, 아, 저것도 하면 좀 그렇나?
네. 네. <laughs> 저도 <laughs> 조합원이 보고 계십니다.
아. 예.
네.
서대신 사 구역 저기도 철거 다 하고 오래됐잖아요.
네.
지금 철거 다 끝나고 맨들맨들하게 된 지 오래됐어.
그렇죠. 네. 아, 예.
그런데도 아직 분양 착공 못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언제 될지 모르잖아, 심지어는.
언제 되겠습니까, 일단은.
예.
<laughs>
풀만 또 자라고 있잖아, 무성하게.
네. <laughs> 아, 네.
그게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개발은 정말 한치 앞도 모른다는 거. 서대신 사 구역도 분양, 작년에 분양하고 착공하려고 하다가 뭐 조합장 해임되고, 예, 그래서 다시 조합장을 뽑았는데 그 조합장도 또 해임되고, 예, 그, 근데 그 조합장이 다시 뭐 복귀하고 막 지금, 예,
아, 네. 네. 아, 네. 아. 사, 사연이 엉망진창이네요.
자, 서대신 사구 조합원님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엉망진창이라 하면 안 되지.
네. 아, 네.
예, 재개발은 원래 다 그런 겁니다. 재개발은 다 그렇고 서대신 사구역도 그러면 조합원들이 많아서 저렇게 시끄럽냐.
아, 네. 네. 아, 네.
이백 몇십 명밖에 안 돼.
<laughs> 소단지 아닙니까?
조합원들. 예, 소단지죠. 이백 몇십 명밖에 안 되는데도 저렇게.
네. 아, 마음이 뜻이 안 맞다.
예, 그렇습니다.
어.
아, 서대신 사구역 자꾸 이래 얘기하니까 욕만 하는 것 같아서 좋은 얘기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서대신 사고에 좋습니다.
저기가 서대신 이쪽에 지금 현재 짓고 있는 아파트라든지 개발하고 있는 데 중에서는 거의 유일한 역세권의 초포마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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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지가 제일 좋죠. 네. 네. 대신초등학교 품고 있죠.
예, 완전 대신소도 품고 있잖아.
네. 네.
서대신 사구역은 품었다는 거.
네. 그렇죠.
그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합시다.
아.
부민 삼 구역은 이제 시공 선정됐어요. 시공 선정이 됐는데 여기도 사실 조합원이 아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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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여기 똥개라서 하나 들고 계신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게 아니고 옛날에 제가 분양권으로 돈을 좀 벌었을 때 하나 살까 해가지고 많이 좀 알아봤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근데 좀 비싸더라고요. 그때 한 이억 정도?
아, 그때. 아, 그때 그래.
예.
뚜껑도 이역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한번 알아봤었는데, 그래서 제가 좀 애정하는 구역이기도 하거든요.
아, 그러면,
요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구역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 많이 저렴하잖아.
네. <laughs> 네.
하나 사면 되겠네.
지금 주식이 많이 물려 있어요.
그렇습니까? 하나 사면 되겠네.
<laughs> 네.
그 연산동에 그 해안에 그 할타 소장이라고 그 중개 잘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laughs> 할타님 그 거래 후기 하나 말씀드려도 됩니까?
내가 소개시켜줄까? 예. 어, 뭐, 얘기해 보세요.
예, 할타님 그 제가 공인중개사 좀 거래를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매수자한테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고 또 거래가 끝나도 연락 오고 어떨 때는 좀 귀찮기도 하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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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렇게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이제 예비 매수자분들은 믿고 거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광고 같잖아. 나 또 무슨 소리 하나 했다.
<laughs> 네.
예. 우리가 이야기 하려다가 딱 샜는데 여기가 우리 조합원이 아니잖아요.
네.
내부 사정은 몰라.
네, 그렇죠. 네.
내부 사정은 모르는데 벌써부터 내부에 좀 시끄러운 것 같더라고, 사실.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이번에 뭐 두산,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산 된 거 가지고도 뭐 성황설레가 있고 뭐 그렇는데 지금은 사실 시공사 구하기가 좀 어려워요.
예. 아, 네. 네. 네.
예.
아, 그렇더라고요, 요즘에.
예. 잘 입찰을 잘 안 하려고 해.
아,
두산 괜찮, 괜찮지 않습니까? 이번에 뭐 그 우아미 구역, 두산 오션 시티 있지 않습니까?
아. <laughs> 네.
두산 오션입니까?
네네.
거기도 뭐 괜찮다는 얘기들이 많잖아요.
사전 점검하고 되게 인기가 많, 많아졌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할타님 오른쪽이 구역입니다.
아, 이쪽이, 이쪽, 오른쪽이 구역이고, 이쪽은 구역이 아니고, 예.
네, 왼쪽은 구역 아닙니다. 네, 오, 오른쪽만 구역입니다. 네, 구역 아, 아닙니다.
학교는, 학교 한번 가봅시다. 예.
학교 여기 아닙니다. 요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여기 학교입니까? 요, 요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죠.
아, 아, 그렇습니까?
요렇게 하면 요렇게 둘러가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내가 괜히 똥개 앞에서.
<laughs> 저 옛날에 살았습니다.
<laughs> 아, 아, 여기 살았었어요?
네, 대신 이자 부르지.
아, 그래. 대신 이 차 부르지요.
일 층.
예. 일 층에, 옛날, 저도 일 층에 살았는데.
네. 아, 제가 돈이 없어서 일 층 산 게 아니고 층간소음 때문에 거의 살인사건 날 뻔해가지고.
예. 예. 애들 때문에. 어, 잘하셨네.
그래서 아, 도저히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할타님 한번 찍어주시지. 이거 다 평탄화 된다. 오해하지 마시라.
아, 요즘은 뭐 현대 과학기술로 맞죠?
예. 음.
예.
레전드도 그때 할타님 임장 가셨을 때 여는 사람 살 때 못 된다고 <laughs> 말씀하셨죠.
예. 예. 또 오해를 또 하실까 봐 <laughs> 말씀드리면, 내 그때 완전 불인이었고, 내 이사 가려고 본 겁니다.
<laughs> 네. 어.
그게 벌써 십몇 년 전이에요.
네. 아.
예. 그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 여기 사람 살 때 못 된다.
네. 네.
내가 얘기한 게 아니고, 우리 와이프가 그랬어.
아. <laughs>
예, 우리 와이프가, 오빠야, 여기 사람 살 때 못 되는 것 같아.
네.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사람 살 때 맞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거의, 거의 주택인데, 예.
네. 그렇죠. 주택이 많고 원룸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다세대가 좀 보이긴 보이네. 빌라인지, 빌라겠죠, 여기가.
네. 네. 할타님, 근데 부민 삼 구역에 건물만 따로 팔고 땅만 따로 팔고 이런 매물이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 물건은 뭐 장점은 뭡니까, 할타님? 네.
장점은 싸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아, 따로따로.
특히 주택만 매매, 이거는 땅 없이 건물만 사는 거라서 정말 저렴해.
네. 아, 아,
예, 그런 장점이 있죠. 건물 따로 땅 따로 사는 거니까 합친 것보다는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있는데 주택 부속 토지는 백 퍼센트 주택은 아니에요.
아, 네. 네.
오늘은 이제 임장 영상이라서 자세히는, 자세하게 말씀 못 드리는데, 그게 살 때 취득세가 주택 취득세를 또 적용받을 수도 있어.
네. <laughs> 네.
예, 땅이 아닙니다.
어, 땅이 있네, 주택이네.
백 퍼센트 땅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보유할 때는 또 땅이야.
어, 아, 아,
예, 이게 복잡하거든요. 백 퍼센트 토지가 아니라는 거. 예, 그렇고 주택만 살 경우는 본인 땅이 없잖아.
음, 예. 아, 네.
그 나중에 감평이 정말 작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 본인이 이제 원하는 평수를 못 받을 수도 있, 있는 그런 뭐 단점이 있죠.
아, 예.
예, 예.
할타님, 지금 구역에서 초등학교 한번 걸어볼까요?
어느 구역에서?
여기 지금 부민 삼 구역이거든요.
어, 예.
여기, 여기가 초등학교 정문입니다.
아, 아, 여기가 이제 부민 삼 구역 끝이네.
네, 여기, 여기가 경계선이고, 저쪽으로 한번 걸어보시죠.
예. 예. 근데 진짜 바로 보인다, 학교가.
네, 보입니다.
맞죠, 저게.
예, 한번 가시죠.
아, 예.
시간 재겠습니다. 예.
시간. 예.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좀 아쉬운 게 바람이 좀 덜 불었더라고요.
예.
<laughs> 천천히 갑니다.
시, 지금은 네이버 표준 걸음보다 더 느린 걸음입니다.
네. <laughs> 저도 네.
예. 왜냐면, 요 애들, 다 애들은 더 빨리 걷는다.
네.
애들은 막 뛰어가거든.
아, 그렇죠.
예.
뛰어가죠.
학교가 바로 보입니다. 예. 초품하다 하기에는 좀 무리가 될 수도 있지만, 초품화 급이다.
음. 네. 초품화급이다.
예.
걸어갈 수 있다.
그만큼 가깝다. 그래서 초등학교가 부민 이 구역 대비해서 이 초등학교가 장점이다.
차 필요 없다. 뭐, 그 정도. 네. 네.
예. 근데 사실 초등학교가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거든요.
아, 네. 네.
야, 학교가 좋네요.
네, 좋습니다.
예.
할타님 그 옆에 연포초등학교도 좋지 않습니까?
좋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레전드가, 아, 또, 아, 레전드 그만합시다.
네. <laughs> 뭐만 하면 띄운다고 해가지고 안 되겠습니까?
<laughs> 그만, 그만. 어, 그만, 그만, 그만. 예.
예. 정문 다 와갔거든요.
야, 학교가 되게 좋네.
네. 할타님 지금 학교 도착했습니다. 자, 일 분 이십팔 초 걸렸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예, 애들 걸음으로 천천히 걸어와도 일 분.
네. 네.
뭐 여기는 뭐 눈 감고 막, 아, <laughs> 눈 감고 칠 필요 없지. 눈 뜨고 엄청, 네, 하려다가 저 아드님이 또 보고 계실 수도 있어서 제가 엄청 막 엄청 열심히 뛰면 뭐 한 삼십 초 만에도 올 수 있겠다, 맞죠?
네. <laughs> 아, 네. 네. 그렇죠.
야, 근데 아니 여기가 신축 초등학교는 아니잖아요, 사실.
아닙니다. 예. 보수했습니다. 리모델링 했습니다.
와, 너무 멋지네, 학교가.
네. 약간 저평가되어 있는 초등학교.
아니 왜 저, 학교가 저평가돼 있는데요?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럼 우리 할타소장 채널에 소개했으니까 부민초등학교 떡상하겠네.
네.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오늘 영상은 일 부, 이 부에 아마 두 편으로 나, 나갈 건데, 오늘 영상은 부민 이 구역, 삼 구역에 포커스를 둔 영상이라기보다도 그냥 전반적인 또 지금 현재 좀 소외된, 뭐 사실 소외됐으니까 소외된 구역에 대한 현재 뭐 시각이라든지 투자 여러 가지 한번 두루두루 핥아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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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반적인 시향. 네. 아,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예.
<laughs>
오늘 몸이 조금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나와주신 우리 장유자이님 다시 한번 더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그러면 어, 다음에 어, 다음 영상에도 장유자님 나오시겠네 하는데, 저는 항상 촬영 끝날 때마다 다시는 안 불러야지 <laughs> 그런 마음으로 예, 항상 우리 채널 운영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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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건강할 때 할타님 또 부르실 겁니까? 네. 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할타님이랑 오랜만에 와서 좋았고, 앞으로 이제 하시는 일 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임장 영상에서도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